예, 우리 군은 특히 합참은 전시를 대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탄약이 얼마나 확보되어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우리 군의 훈령에 따르면 전시를 대비해서 60일분의 탄약을 확보 저장하는 것을 비축 목표로 하고 있고요. 또 가용 재원을 고려해서 1단계는 30일, 2단계는 45일분, 또 3단계는 60일분의 단계별로 확보 목표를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해공군의 주요 무기체계 탄약 확보 비율을 확인해 보니 탄약 38종 중에 23종이 1단계 목표도 확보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최근에 있는 일만은 아닙니다. 탄약 부족 문제는 2014년 당시 미국 국방부가 한국군이 보유한 전투 예비 탄약으로는 유사시에 한미 연합작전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며 정밀 유도무기를 비롯한 전투 예비 탄약의 비축량을 최소 30일치가량 확보해달라고 제의를 했다라는 기사가 났습니다. 이거 알고 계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탄약이 지금 보니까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탄약이 많이 부족하다라는 그런 기사가 많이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전쟁을 치르고 전투를 하려면 탄약이 상당히 필요한데 왜 이 부분들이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인지 나중에 다음 질문까지 합쳐서 같이 답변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야간 투시경 관련된 부분도 저희가 검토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일반인들이 유튜브에서 상당히 걱정스럽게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정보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나라도 2006년부터 야간 전투원들의 방어력과 전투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야간 투시경을 본격적으로 공급을 해서 이 야간 전투력 개선에 기여한 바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국방부에서 제출한 자료를 좀 검토를 하니까 이 야간 투시경 보유 물량 현황이 전체가 다 55,200여 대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현재 보유량이 36,900여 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18,300대가 지금 부족한 상황이고요. 지금 확보된 양을 비율로 따지니까 67%밖에 되지 않습니다. 주로 이 야간 투시경이 아마 전방부대인 지작사에서 많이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지작사에서는 그나마 이 확보율이 좀 높아서 한 79.8%, 80% 가까이 확보가 되는데 나머지 후방 부대인 이 작전사나 육직 및 기타 부대에서는 43%밖에 지금 확보가 안 돼 있습니다. 이 야간 투시경 같은 경우에도 전투가 일어난다 그러면 야간에 상당히 필요한 전투 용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탄약이라든지 야간 투시경 같은 경우에 물론 예산상의 문제도 있긴 하겠죠. 근데 반드시 확보돼야 될 그런 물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점검이 되고 있는지 왜 이렇게 부족한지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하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그 전시 탄약에 대한 것은 군에서도 그 부족분에 대해서 충분히 파악하고 있고 문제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확보할 수 있도록 하고 이것이 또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과도 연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간 좀 더 드릴까요? 예, 1분 더 드리겠습니다.
전시작전 통제권과 연계가 있다는 부분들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조건 충족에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한 부분입니다.
그게 충족돼야지 전환이 된다라는 부분이요.
네. 네, 네.
그럼 전환하지 않으시려고 일부러 충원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도 계획에 의해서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의장님 수고 많으셨고요. 여기 계신 모든 군인 여러분께도 우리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애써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